브라보. 자, 아니, 연홍이 아니라 남농. 남농. 자, <clears throat> 일단은 뭐 이거는 해외 형님들은 적중됐을 거고, 해외 형님들은 적중. 양키스는 완전 날라갔네. 어떻게 아웃카운트 한 마리도 못 잡고 8점을 내줄 수가 있지? 선발도 비슷비슷한데. 참, 아리가 또 하네. 자, 아무튼 오늘, 자, 어이, 잠깐만. 얼마, 맞지? 25고, 프로토는 저거야, 해축 저거. 해무고, 해외 형님들은 아마 적중이 됐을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어떻게 갈 거냐면, 자, 주, 기아승, 요미승, 이거 2.3배, 59, 그리고 9, 지바롯데 1.5프레임, 그리고 플러스, 남농, 158.5. 약간 기준점이 높은 편인데, 나는 오버 괜찮아 보여. 충분히 괜찮아 보입니다. 2.5. 그렇다고 핸디 1번 프레는 안 가고 싶다. 2.5배. 이거 25. 25. 자, 다 먹으면 이제, 꽤 되지. 자, 어차피 이게, 원래는 이제 강성부를 가려고 했는데, 약간 현종이 약간 걸려. 현종이가. 약간 걸려. 아무튼 오늘 기아승으로 가는 게 맞아. 기아승으로 가는 게 맞고, 아무튼 지금 롯데가 지금 다 쫓아왔어. 롯데가 지금 다 쫓아왔기 때문에 기아는 일단은 오늘 쓱은 무조건 잡아야 돼. 무조건 쓱은 잡아야 되고, 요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존나게 지금 급한 상황이야. 요코는 지금 다 치고 올라왔고, 아무튼 요미도 지금 동기부여 만땅이고, 지금 다 이겨야 돼, 지금. 다 이겨야 되고. 아무튼 간에, 약간 걸려. 그러니까 현정이가 약간 걸리는데, 오늘 아마 호투를, 굉장히 호투를 할 거야. 뭐, 현정이도 뭐, 호투하면은 뭐, 충분히, 잘 던지는 선수니까. 그리고 어제 분명히 뭐, 불펜도 많이 아꼈고, 불펜도 뭐, 안 썼고, 거의. 안 썼고. 아무튼 간에, 자, 이렇게 갑니다. 웃으면서 봅시다. 웃으면서, 마무리 깔끔하게 합시다. 그리고, 오늘 해축, 먹으러 가면 된다. 아시겠죠? 자, 양키스는 지금 그냥 포기했지. 포기했어. 야, 근데 이거 뭐지? 작년에 그거 생각난다. KT 9대0 이거 9.5오버거든? 9대0으로 1회 때, <laughs> 1회 때 9점 나고 언더났잖아. 이 씨발, 1회 때 9점 나고 언더 나면 존나 웃기겠는데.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자, 이렇게 갑니다. 이따 웃으면서 봅시다. 빼다.